오늘 즐거웠어. 유라 안목 나쁘지 않더군.
저도 즐거웠습니다, 사모님. 언제든 불러주세요.
윤재 비서가 왜 나한테 이렇게 잘하려고 애를 쓸까? 응? 뭔가 꿍꿍이 속에 있는 것 같은데?
솔직히 말씀드려도 돼요?
말해봐.
저 윤재 오빠를 많이 좋아해요. 어렸을 때부터 윤재 오빠가 제일 좋았고 지금도 저한테 남잔 오빠뿐입니다.
그래요?
그래서 회장님께도 사모님께도 부모님 모시듯 잘하고 싶습니다.
그래, 그런 것 같더라고.
저 회장님께 인사 여쭈고 갈게요, 사모님.
네, 회장님은요?
방에 계세요. 목마르시다고 하셔서 다과상 드리려고요.
제가 드려갈게요.
그래.
이쪽으로 오세요.
여보. <laughs> 당신 기분이 좋아 보여요?
아, 그래 보이나?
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었어요?
뭐 좋다면 좋을지도 모르지. 바통을 넘겼으니까.
무슨 일인데요?
윤재 결혼할 여자가 다녀갔어.
네?
유라구나. 어서 와라.
윤재 결혼할 여자가 여길 왔었다고요?
내가 불렀어.
당신이 왜요?
윤재한테 애비 노릇 좀 하려고.
네? 앉아라. 뭐하고 서 있니?
그 처자가 유라 또래쯤 됐겠구만. 그 다시 보니까 아주 똑똑하고 야무진 게 더 마음에 들어.
윤재 결혼 그대로 시키시게요?
해야지 그럼. 아, 그런 처자를 어디서 또 만나나.
얘가 낮술을 했나? 얘! 어?